오늘 잃어버린 예배를 찾아서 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가장 먼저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을 정화하십니다. 12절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는데 그 안에는 성전에서 해야 하는 본연의 일이 아닌 다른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는데 간혹 멀리서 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요즘은 운송이나 배달이 참 잘 되어 있지요. 이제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야채나 과일 같은 것을 주문해도 아주 싱싱하게 집 앞까지 배달이 됩니다. 그런데 당시 1세기에는 그런 분야는 전혀 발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아무리 좋은 것을 고른다 하더라도 먼 길을 가지고 오다 보면 점없고 흠없던 제물이 점도 생기고 흠도 생겨버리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 버리게 됩니다. 그럼 기껏 가지고 온 제물을 성전에서 드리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판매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멀리서 오는 사람들이 힘들게 제물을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편하게 돈만 가지고 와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값을 치르고 제물을 구매하여 하나님께 제사를 하였습니다. 아주 편리하고 좋은 방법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좋은 의도에서 시작된 것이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제사장과 제물을 판매하는 업자들이 결탁해 버렸습니다. 어떤 사람이 멀리서 흠없고 점없는 제물을 가져왔는데 제사장들이 트집을 잡고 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판매업자에게 구입을 하는 제물만 제사장들이 제물로 받았습니다. 또 성전 안에서는 돈 바꾸는 사람들이 존재했습니다. 성전에서 왜 돈 바꾸는 사람이 필요한가 궁금하실 텐데요. 당시 상황을 이해해 본다면 성전에서는 성전에서만 사용하는 화폐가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돈을 가져오면 꼭 성전에서 성전 화폐로 환전을 해야만 성전에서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여기에서 수수료가 발생한다는 것이죠. 수수료를 통해서 폭리를 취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향해 강도의 소굴을 만든다고 하시며 매매하는 사람들, 돈 바꾸는 사람들을 모두 쫓아버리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전을 정결하게 하신 예수님처럼 성전된 우리는 깨끗해지고 정결해져야 한다는 관점으로 우리는 접근하게 됩니다. 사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여기서 우리가 크게 놓친 것이 있습니다.
말라기 3장 1절에서 3절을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날 때에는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말라기서에 의하면 너희 이스라엘 백성이 구하는, 고대하는, 기대하는 주가 오시는데 어디에 오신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성전에 임한다고 합니다. 그가 성전에서 무슨 일을 한다고 말라기서에서 예언하고 있습니까? 그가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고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해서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여호와께 바치게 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주가 성전에 임하실 것이고 그곳에서 공의로운 제물이 여호와께 바쳐지게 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지금 이 일을 누가 하고 계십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분노하셔서 성전에서 매매하고 돈 바꾸는 사람들을 쫓아내신 것은 의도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갔다가 성전의 상황을 보고 너무 실망하시고 충격을 받으셔서 충동적으로 하신 일이 아니라 의도적인 분노를 가지고 성경에 이미 기록된 대로 행하셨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12절을 가만히 잘 보면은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을 쫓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매매하는 사람들이라는 말은 물론 판매하는 사람을 쫓아내셨지만 또 누구를 쫓아내신 것입니까? 구매하는 사람을 쫓아내신 것입니다. 성경을 번역하며 최대한 문자 대 문자 그대로 번역하는 것에 초점을 둔 King James Version 영어 성경을 봐도 "Cast out all them that sold and bought in the temple" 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파는 사람을 쫓아내는 것은 당연한데 사는 사람까지 쫓아냈다는 사실을 이번에 성경을 묵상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사는 사람들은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창세기 4장을 보면 가인과 아벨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는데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지요. 이것은 단순히 아벨의 제물을 받으신 것이 아니라 아벨 자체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것입니다. 이건에 관하여 히브리서 저자는 아벨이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다고 기록합니다. 반면에 가인은 그저 종교적인 행위를 했을 뿐입니다. 가인은 내가 어떻게 변해야 하나님께서 내 제물을 받으실까 고민하기보다는 하나님은 자기가 제물을 바치면 당연히 받아야 하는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가인의 문제였죠. 가인에게 있어서 예배는 종교적 열심을 충족할 수만 있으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아무 생각 없이 제물을 사던 사람들 역시 종교적 열심과 치성을 충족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였던 것입니다. 성전은 자신의 종교적 열심을 만족시키는 곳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사야 56장을 인용하면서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니까 가장 먼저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그런 모습이 떠오르지요. 그런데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을 때에는 그것이 다가 아닙니다. 기도하는 집이라 함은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생생한 교제가 살아있는 곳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통함이 있는 곳이지요. 시편 51편 16, 17절을 보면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라고 다윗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제사와 번제가 아니라 상한 심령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달리 말하면 종교적 행위나 열심이 아니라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상한 심령이면 상한 심령인 그대로 하나님만 바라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폭리를 취하며 이익을 얻는 자들은 성전에서 사라져야 합니다. 하지만 이와 마찬가지로 종교적 열심과 형식에 집중하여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자들, 하나님에게 관심이 없는 자들 또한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몰아내셨습니다.
우리의 열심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열심이 가인과 같이 종교적 열심인 것인지 아벨과 같이 우리 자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열심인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의 목적과 이유가 하나님이 될 때에, 그때에 우리는 아벨과 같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올려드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낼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제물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